효돈감, 효돈동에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저 서귀포시청 감귤농정과 송창준이라고 합니다.
예, 송창준 주무관님. 어, 감귤밭에 오니까 어때요, 기분이?
아이, 저 노랗게 익어가는 감귤을 보니까 매우 저 기분이 좋습니다.
예, 올해 서귀포시의 감귤 생산량 예상을 할 수 있나요?
예, 저 도 전체적으로 노지감귤 생산량이 올해 사십구만 칠천 톤 정도 생산될 것이라고 예측되고 있습니다.
예, 오십만 톤 가까운 생산량인데 가격으로는 얼마나 되나요?
가격, <laughs> 아유, 다시 한 번만, 예, 말씀해 주시겠습니다.
네, 지금 조수입 예상 감귤 수입을 따진 금액으로 따지면 얼마 되나요?
저희는 저 만감류까지 합쳐서 음. 저 서귀포시 팔천오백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제주도 전체로는 일조 원에 일조 일천억 원에 해당되는 금액인데 이렇게 그 감귤 가격이 좋은 비결이 있나요?
예, 예. 어, 올해 저 제주시 극조생 감귤 해거리 영향으로 저 초반 생산량이 조금 떨어져 가지고 초반에 노지감귤 가격이 좀 어느 정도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. 예, 예, 예.
어, 그렇군요. 지금 조, 극조생에서 지금 조생감귤 수확 시기인가요?
예, 그렇습니다. 지금 극조생 감귤은 어느 정도 마무리 돼가고 있는 추세고 이제 현재 조생 감귤을 일 차 정도 일 차 수확하고 있습니다.
조생감귤의 시세는 어때요?
조생 감귤 같은 경우에 지금 산지 거래 가격이 삼 점 칠오 킬로그램당 사천오백 원가량 하고 있습니다. 예, 매우 높은 가격이라고 저 판단하고 있습니다.
어, 그러면 이게 만생이나 만감류까지 계속 이어진다면 농민들로서는 좀 혜택이 보람이 있는 건가요?
예. 예, 그렇습니다. 아무래도 저 서귀포시의 감귤류는 저 생명산업이기 때문에 감귤 가격이 올라간다는 것은 그만큼 농민들 또한 저 풍요롭게 저 연말을 보낼 수 있다고 이렇게 뭐 생각하고 있습니다.
지난해에 비해서 올해 감귤은 좀 대과가 많지 않나요?
예, 저 구월부터 저 계속돼 가지고 저 생육기간 계속된 잦은 비로 인해 가지고 저 전년보다 대과 비율이 좀 발생률은 좀 높습니다. 예, 그렇지만 저 산도가 평년에 비해 나, 낮아 가지고 소비지 반응은 저 괜찮습니다, 지금.
당도는 어때요?
당도는 평년 수준인데 아무래도 산도가 낮기 때문에 지금 저 먹었을 때 감미비 같은 경우에 상당히 좀 양호한 수준입니다.
예, 지금 본격적으로 지금 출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 산지 거래 가격도 괜찮고요.
예.
그리고 서귀포시는 쇼핑몰을 통해서 수도권 소비자들을 만나고 있나요?
예, 그렇습니다. 저희 작년부터 저 서귀포시 공식 온라인 쇼핑몰 서귀포 인정을 론칭해가지고 이제 농가들이 저 애쓰게 저 재배한 감귤을 직접 저희가 위탁 받아가지고 판매를 대행하고 있습니다.
소비자들 반응은 어때요?
저희가 고품질 감귤 생산 농가 위주로 저 들어오기 때문에 고품질 감귤 생산 농, 저 감귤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예, 소비자 반응은 고품질 감귤이기 때문에 믿고 먹을 수 있고 굉장히 저 반응이 좋습니다.
서귀포 인정 쇼핑몰에서 가장 인기 있는 품목은 뭐예요?
아이, 당연히 저 서귀포시 감귤입니다.
아, 그런가요?
예.
어, 이제 인터넷을 통한 live commerce도 하고 그래서 소비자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
그러면 쇼핑몰에서 감귤이 맛이 있는지 없는지는 보증을 하나요?
예, 저희가 전문 저 그 검사 요원을 매일매일 상시 저 출하 품질을 점검해 가지고 기준 이상의 감귤만, 맛있는 감귤만 출하될 수 있도록 철저하게 품질 관리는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십이 브릭스, 뭐 십삼 브릭스 따라서 가격도 차별을 할- 하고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
어, 그러면 소비자들은 믿고 소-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거네요.
예, 재구매율 같은 경우가 지금 삼십 퍼센트 이상 저 되고 있기 때문에 예, 반응이 매우 좋습니다.
와우. 그래요? 어, 농가들로서는 더 맛있는 감귤을 생산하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.
예, 그렇습니다.
어, 그런데 농가에서는 지금 농약 비료부터 인건비 상승이 만만치가 않은데요.
예,
그 고령화 추세에 맞춰서 이게 감귤은 자동화가 안 되는 건가요?
예. 감귤 같은 경우에는 저 백 퍼센트 저 기계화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품종입니다.
아, 그렇죠.
예, 예.
인건비도 지금 하루 일당이 팔만 원?
예, 뭐 그것보다 더 많다는 저 소문도 뭐 드- 들었습니다. 예,
예. 이게 인부 구하기도 쉽지가 않고요.
예.
감귤 조수입 일조 원 시대에 맞는 그런 고민은 뭐가 있을까요?
감귤 일조 원이 단순히 수치적으로만 감귤 일조 원 달성하는 거는 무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게 감귤을 생산하는 농가가 직접, 아니 저 피부에 와닿게 저 수익이 좀 높아져야 이게 진정한 조수입 일조 원 달성이 아닌가, 예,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노지 감귤은 끝났다고 보는데,
그렇지 않습니다. 이게 저 지금 저 원지정비 사업이라든가 해가지고 품종 갱신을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저 이뤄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신품종 같은 경우 율하조생, 율하실생 같은 경우 일반 극수생 감귤에 비해 가격이 두 배 이상 높게 형성되고 있습니다.
아, 품종 개량을 하면 얼마든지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품목이라는 말씀이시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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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그리고 지금 가장 인기 있는 품종은 뭐예요?
현재 극수생 감귤 출하될 때는 지금 율하조생, 율하실생 이 두 개가 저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.
그리고 시설 재배 품종으로는요?
시설 재배 품종으로는 저 만감류 중에 레드향이라고, 레드향이 가장 저 시세가 좀 높게 형성되고 있습니다, 지금.
어, 레드향 인기가 제일 좋아요?
예, 예, 그렇습니다.
예, 앞으로는 만감류라든 이런 시설 재배로 더욱 기후 온난에 맞춰서 경쟁력을 높여야 되겠는데요.
예, 예.
좀 많이 이루어지는데 한라산에서 서귀포 내려다보면 하우스밖에 안 보여요.
아, 예, 뭐 그런 그렇다고 뭐 말씀하시는 분들도 좀 간혹 계십니다.
그만큼 이게 에프티에이 기금이라든 지원 또는 여러 가지로 시설 하우스가 굉장히 많이 보급되고 지금 농가들이 선호하고 있잖아요.
예, 그렇습니다.
그런데 그 기름 떼게 되면 유가 상승 팔십 달러인데 이것도 만만치가 않을 텐데요.
예, 저희가 저 유가 상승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그런 거를 저 대비해 가지고 저 친환경적인 전기라든가 이런 쪽으로 저 가온 환경을 좀 조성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유가 상승에도 뭐 부담 없이 시설 재배가 가능하도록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.
하우스를 많이 지으면 그 빗물이 한 곳에 모여서 하류 지역에서는 침수 피해도 일어나고 있잖아요. 이런 게 좀 하우스마다 더 많이 빗물을 저장할 수 있는 시설이라든지 이런 그 홍보 또는 행정도 펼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떠세요?
저희는 저 신규 저 비가림 하우스를 저 조성할 경우에는 물탱크 시설을 의무적으로 짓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거와 별도로 기존에 지어 있던 저 하우스 같은 경우에도 별도의 보조 사업으로 해서 물탱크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예.
물탱크를 하나 더 짓는다든지 용량을 두 배로 늘리는 그런 아이디어는 없나요?
일단 장기적으로 이게 시설 재배는 계속해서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물탱크도 늘릴 뿐더러 배수 정비 사업이라던가 이런 거를 계속 진행해서 저 침수 피해는 최소한 이제 줄이도록 노력해 나가고 있, 있습니다.
어, 말씀도 잘하신데요.
아,
빨리 장가도 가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지금까지 서귀포시 감귤 농정과의 송창준 주무관이었습니다.
예. 예.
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